그냥 보자마자 그냥 삼각형을 그리라고 이렇게. 찡찡. 끝났잖아. 이렇게 하시면, 그죠? 여기 세타. 너는 2사분면이니까 2사분면. 탄젠트니까 여기 3이고 여기 2. 3제곱하면 얼마야? 9. 4, 2제곱하면 4 더하면 13? 그럼 여기 루트 13? 루트 13. 끝? 그럼 사인은 양수잖아, 그지? 그럼 갈게. 이렇게 해서 그대로 쓰자. 사인 세타는 너 2사분면일 거니까 루트 13분의 2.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13분의 3. 탄젠트 세타는 저기 있어요. 마이너스 3분의 2. 자, 그럼 내가 원하는 값은 쟤네를 제곱하는 거야. 얘 제곱해. 너 제곱을 하면 사인 제곱 세타는 13분의 4. 맞죠? 코사인 제곱 세타는 13분의 9. 됐습니까? 끝났네. 이러면 가자. 갈게. 그대로 쫙 분자. 여기에다 여기를 빼주래. 그대로 써볼게. 13분의 4 빼기 13분의 9. 요게 분자. 괜찮아요? 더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를 해주래. 그럼 너는 마이너스 루트 13분의 3 곱하기 루트 13분의 2. 요렇게 해주라는 게 그냥 문제잖아. 그치? 아, 요거만 해주면 된대. 뭐 이거 산수네, 산수. 분자는 마이너스 13분의 9 거니까 얼마 빼주면 돼요? 빼주면 5 되는 거죠? 따라 13분의 얼마? 이렇게 5 될 거고요. 됐어요? 분모 봐봐. 얘 곱하면 마이너스 13분의 2, 3은 6 되는 거잖아. 그럼 너는 13분의 13일 거니까 분모는 13분의 짠! 13에서 6 빼면 얼마 돼요? 7, 7. 이렇게 되시겠네. 그죠? 끝났네요. 그러면 13, 13 약분하시고 정답은 마이너스 7분의 얼마? 어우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정답은 마이너스 7분의 5입니다. 이렇게 찾으면 된다.